안녕하세요. 임용섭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서 52장 13절로 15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거니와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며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아멘. 깜짝 놀랄 승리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본문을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사야서 52장 13절부터 다음 장 53장 12절까지는 소위 말하는 종의 노래, 이사야의 몇 개의 그 종의 노래가 있는데 바로 그 종의 노래에 해당합니다. 특별히 고난받는 종에 대해서 노래를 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익숙하게 들은 말씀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이렇게 나오는 그 말씀, 바로 예수님의 고난을 굉장히 가깝게 또 정말 그 예수님의 고난의 현장에서 있는 것처럼 그렇게 적나라하게 또 그 의미까지 우리에게 잘 교훈하고 있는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또 거기에 또 많은 신학적인 의미 또 교훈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단원을 조금 더 나누어서 세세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13절로 15절, 52장 13절로 15절에서는 이 종의 노래의 가장 서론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종의 노래는 이제 네 단원으로, 네 유닛으로 나누어지는데, 첫 번째 이제 세 구절이 바로 서론과 같습니다. 그래서 13절에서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네, 이 말씀을 우리가 그냥 그 한글로 번역되어 있는 그 의미대로 보면은 형통해서, 그러니까 성공하고 잘 돼서 높이 들림을 받고 지극히 존귀하게 될 것이라, 이렇게 의미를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네, 아까 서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이 종이 궁극적으로 이제 중간에 나오는 말씀 보면 이제 고난을 당하지만 궁극적으로 높이 들림을 받게 될 것이라, 존귀하게 될 것이라. 그래서 우리가 보통 예수님의 그 비하, 고난과 그리고 승귀, 영광을 얻으시는 그것을 이 본문 말씀이 잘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그 형통이 단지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만사형통, 또 모든 것이 잘 되고 성공하고 하는 그런 내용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형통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 히브리 원어는 사칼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 문자 그대로의 의미는 이제 지혜롭게 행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 보시는 성경에서도 그 난외주를 보시면 이게 지혜롭게 행하리니, 형통하리니를 지혜롭게 행하리니라고 번역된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몇 개의 영어 성경에서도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prosper, 번성하다, 번영하다 이렇게 번역하는 영어 성경도 있는가 하면은 또 많은 성경들이 act wisely, 지혜롭게 행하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 후자 쪽이 의미가 잘 통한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형통한다고 하는 것은 그냥 막연하게 성공하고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행하여서 막힘없이 잘 되는 경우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형통이라는 거, 그 지혜로운 그 행동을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해합니다. 그래서 그 종이 굉장히 지혜롭게 행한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지혜롭게 행하는 그 종의 모습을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이 지혜롭게 행하여서 결국에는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될 것이라. 이 말씀을 이렇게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그 지혜롭게 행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바로 14절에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고난받는, 또 사람들에게 멸시받고 괴로움 당하는 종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종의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거니와, 그렇죠? 종이 그렇게 고통당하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이 많이 놀란다. 이 놀란다는 말씀이 바로 그 다음에 15절에서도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라고 이 놀란다는 단어가 두 번 나오는데요. 우리 한글 성경에는 두 개가 똑같은 단어로 쓰여 있지만은 히브리 단어는 굉장히 다른 의미입니다. 먼저 14절에서 그에 대하여 놀랐거니와 라고 했었을 때 이 놀랐거니와 라고 하는 것은 샤멤이라는 그 히브리어 단어가 쓰였는데요. 굉장히 공포스럽게 놀라는 겁니다. 끔찍한 장면을 보면서 우리가 깜짝 놀라는 그런 상태. 그러니까 이 종이 고난을 당한 것이 얼마나 끔찍했는지, 또 그 낮아지는 것이 얼마나 또 무서울 정도로 그렇게 낮아지고 고난을 당한 것인지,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서 막 공포에 떠는 그런 정도의 놀람입니다.
그 고난받는 종의 이야기가 바로 이 49장에서, 50장에서 그 말씀이 이미 소개되었습니다. 거기에서도 그 앞에 50장 4절에서부터 이 바로 또 종의 노래가 나오는데 50장 6절에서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종이 결단을 하고 그 고난을 감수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었죠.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저렇게 낮아졌는가, 저렇게까지 끔찍하게 고난을 당하는가라고 사람들이 보면서 놀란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15절에서는 역전이 일어납니다. 15절에서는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그러니까 여기서 놀란다라는 단어는 그 히브리어로 이게 나자라는 단어가 쓰여졌는데요. 이것은 문자 그대로 의미는 영어로 번역하면 이제 spurt 또는 spatter라는 그런 단어인데요. 스퍼트, 우리가 그 달리기를 할 때 막판 스퍼트, 갑자기 이렇게 질주하는 그때 쓰는 단어입니다. 또는 갑자기 뭔가 이렇게 튀어오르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갑자기 뭐가 튀어올라서 깜짝 놀라는 그런 놀람입니다. 여기는 공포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앞에서는 이제 그 끔찍한 그 종의 고난을 보면서 사람들이 공포스러울 정도로 놀라게 되는 건데, 여기서는 그런 놀람이 아니라 갑작스러운 그 종의 변화를 보면서 깜짝 놀라는 거죠. 그래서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다. 마치 뭔가 튀어오르는 것처럼. 그래서 이 튀어오른다는 말 대신에 다른 그 영어 성경에도 보면 이제 sprinkle이라는, 우리 한글 난외주에서도 뿌리다, 열방에 뿌리다, 물을 갑자기 뿌리면은, 물을 쏟아 부으면은 사람이 놀라지 않습니까? 아마 그런 뉘앙스일까 싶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종이 갑자기 온 세상 나라들을 깜짝 놀라키게 할 정도로 변화가 일어납니다. 또 그 나라들에 물을 뿌리는 것처럼 그런 갑작스러운 그 변화로 말미암아 그 나라들을 지배하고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존재가 된다는 뉘앙스가 여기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그래서 그 깜짝스러운 변화를 보면서 그 세상 나라의 왕들이 입을 다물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 앞에 존경과 어떤 그 경외심으로 잠잠해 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세상 나라들은 힘으로 정복하고 그 정복한 데서 높아지고 이런 걸 생각하는데 그동안에 그들이 전혀 들어보지 못하는 방법으로 바로 이 종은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깜짝 놀랄 승리를 이루어낸다라는 겁니다. 그걸 보고 왕들이 정말 입을 다물 수밖에 없는, 모든 나라들이 잠잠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결과가 나게 된다라는 거죠. 바로 이게 종의 지혜입니다. 세상의 지혜는 힘을 가지고 또 세상의 그 어떤 지혜를 가지고 성공하고 출세하고 이런 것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높아지려고 하면 낮아져야 하고 또 누구든지 또 얻고자 하면은 또 잃을 각오를 해야 되고요. 바로 예수님께서 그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가장 높으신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신데 정말 세상 사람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그렇게 낮아지시고 또 그 죽임을 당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면서 정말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낮아지시는 그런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일으키시고 정말 모든 나라와 권세들이 그분 앞에 무릎을 꿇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세상에서 가장 낮아졌지만은 또 가장 존귀한 자로 깜짝 놀랄 승리를 얻으신 거죠. 바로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우리를 부르시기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오라. 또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누구든지 좁은 문으로 가라. 좁은 길로 가라. 넓은 데로 가는 사람은 많다. 그러나 좁은 길로 가라. 우리 예수님께서 그 좁은 길을 가셨고 또 우리도 그 좁은 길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원하십니다. 바로 그 길이 정말 지혜로운 길이고 궁극적으로 형통을 이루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의 지혜로 세상의 힘으로 이 땅에서 잠시 잠깐 형통하는 것 같지만 결국 그 길은 멸망의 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좁은 길, 비록 잠시 잠깐 고난의 길을 지나가지만은 그냥 궁극적으로 그것이 지혜로운 선택이고 또 결과적으로 또 최후의 승리를 얻게 된다라는 바로 그러한 그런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신앙생활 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런 넓은 길, 성공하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비록 그 길이 고난의 길이고 아픔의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이 감당하셨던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함께 그 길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그게 우리 예수님이 원하시는 제자들의 삶의 모습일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또 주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고난의 길을 지혜롭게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님은 지혜롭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오늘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고난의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처럼 편안한 길로 가기를 원하고 고난을 피하고 성공과 부귀 영화를 추구하는 우리의 욕심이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보여주신 그 길로 우리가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눈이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바라보면서 또 기쁨으로 순종해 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